야, 근데 야, 이제 리제 드디어 왔으니까 이제 인사도 나중에 하, 하, 하겠지?
뭐, 나한테?
하지 않을까?
누구한테?
후야님. 야, 아, 이거 하, 아, 해야 되긴
할 것 같은데?
왜?
하는데. 아, 그냥 뭐가 궁, 왜 궁금하지 않냐? 둘의 첫 만남?
궁금한가? 사람들은 궁금할 듯.
<laughs>
아우, 씨! 야, 빙사장 여기 잘 나온다잉.
잘 나온다이.
그러니까.
부럽다?
시뮬레이션 해볼까요?
와우!
오.
아우, 씨, 아파.
시뮬레이션?
방방, 나 방방 만들려고 했는데 방방 만들어줄까?
심, 아.
와, 아파. 아, 아파, 아파.
시뮬레이션 하면. 아, 리제님, 안녕하세요. 후야입니다. 이러면 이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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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경기
에?
안녕하세요.
힘들어.
한다고?
바로 게임 끊기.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뭐야, 뭐야?
리제 안녕?
어?
뭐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뭐야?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이제 이렇게 할걸?
어,
어, 안녕하세요. 이렇게 할걸?
<gasps> 아니, 싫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겁나 리얼못인데?
야, 너네 뭐 하냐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냥, 그냥, 그냥 놀이하고, 그냥 우리 상황극 놀이하고
아니, 별거 아니었어.
너네 뭐
우리
있었어.
하냐?
상황극 중이었어, 상황극 중.
우리 그 소꿉놀이 하고 있었어.
죽을래, 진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볼래? 야, 리제 한번 볼래? 우리 상황극 하는 거?
어.
아, 안녕하세요.
어, 아, 어.
근데 누가 나임? 아,
저게 너임.
감다살! 아, 개웃김.
아니야, 그 정도 아니야!
캬, 감다살.
아니야, 나 방금 그냥 방송 꺼버릴 거야! 아, 몰라.
뭐라고? 방송 꺼버리겠다고? <laughs> 안 돼, 안 돼.
갑자기.
리제는 근데 약간 거들면 안 돼. 그냥 리제가 스스로 그냥 그렇게 하는 게 그냥, 그냥 냅둬야 돼, 리제가. 그래서 우리가 참견하면 안 돼.
그래, 리제야, 우리는 클립으로 볼게.
아, 클립으로 볼게.
잘해봐.
나, 나 사실 오늘도 <laughs> 스캔하고 들어온 건 말이야.
<laughs> 레전드네, 그냥. 괜찮아, 리제야, 괜찮아.
아,
야, 근데 어차피, 어차피 그거라서 그 시간 지나면 다 친해져.
어.
너 삼기생 때도 다 친해졌잖아, 우리 지금.
시간 지나면.
그래서.
똥,
야, 나도 근데 너랑 더 친해졌다 생각한 거 최근인데 뭐.
그렇긴 해.
그치, 사람마다 다른 거지.
제 분위기도 훈훈한데 넷이서 뽀뽀나 할까요?
좀.
좋아요.
아, 에바.
좋아요. 자, 모여보시죠.
아.
<laughs> 리제야, 리아가 일로 와! 리아가 일로 와!
저도 끼워주세요.
I'm drowning, running wild.